人間の状態とはいえ私の力はこんなものなのそそんなことないよ不意をつかれただけだもんそれはよかったわ <laughs> もうちょっと本遠いよ、ね、<laughs> もう一度問うわ本当に女神に戻るというのそそうだよ女神の力を取り戻してフィリンを倒すのがゴールだからねフィリンを倒したとして批判しかしない人間はいつの時代も生まれてくるわ

이거네티우 혼자 싸우면은 불리하잖아다나카리에는 거기서 이제 히로인 역할이었던 라크스 클라인을 맡았었죠 2045 에이!

역시 여신인가? i g a Taki p o p o 지금 상태로도 충분히 강하지 않아? m a j 난지 a Wadima, Nanji. Nanji, Wadi. So no Kaku. Personal, get up.

그로리모드맡았 이만하라. 브로리토마타. 브로리토마 아니 <웃음> 파격단은 여기서 왜찾아타 브로리토마타. <laughs> 브로사쿠라전 발매가 이제 슬슬 다가오니까. 한번 써먹는 건가?